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지금 방금 그분들은 아마 10시부터 교육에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 다를 뵙지는 못하고 그중에 대표자인 세 분하고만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대표자인 세 분은 비교적 마음의 안정을 되찾고 또 자신들의 상황에 대해서 또 감사 표시를 간단히 해주었습니다. 저희들은 음식 문제를 비롯해서 자신들이 여러 가지 요 기간 동안에 느낄 수 있는 불편에 대해서 정부는 최대한 협조를 하겠다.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이렇게 들어줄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제안을 했고, 또 그분들이 있는 동안에 편안하게 그런 우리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아프간에 남아있는 어떤 자신들의 친인척들 또 이런 데 대한 안전을 걱정하고 있었고, 또 아프간의 지금 이 사정에 대해서 탈레반이 집권 이후에 아프간의 사정이 어떻게 될지 그런 대한 걱정도 털어놓았습니다. 한 가지 이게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분들은 사선을 넘어온 사람들입니다. 아직까지 여러 가지 안정과 도움이 필요하고 특히 전체적으로 어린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로 격리는 해제됐습니다만은 당분간 저희들이 이분들 대표자들한테 양해를 구했습니다. 여러 가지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여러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당분간은 외부 접촉을 통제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양해를 구했고 그분들 동의를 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분들 자체의 안전도 문제이지만 아직까지 이분들의 얼굴이나 신분이 노출되었을 때 아프간에 남아있는 자신들의 친인척이나 혹은 관계자들한테 혹시라도 닥칠 수 모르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취지였습니다. 특히 아마 오늘 격리가 해제되니까 언론, 또 정치권 등등 많은 분들이 아마 찾아오시겠다고 요청하는 겁니다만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이분들을 보호하고 이분들을 안정시키는 게 정부의 제일 큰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단호하게 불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마 이 기간이 끝나면 이분들은 아마 적절한 한국에 있어서의 정착에 관한 여러 가지 한 6주간의 여러 가지 지원을 받고 그 이후로 또 다른 방식으로 이분들이 한국에서 빨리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할까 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총리님.
예, 아직까지 뭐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할 단계는 아니고, 오늘 저희들이 만난 분들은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어떤 그런 심리 상태라고 느낄 수가 있었는데, 뭐 제가 아무래도 그런 전문가는 아니죠. 그러나 오늘 만난 분들은 전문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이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그동안 아프간에서 했던 다양한 프로그램에 어떤 참여를 하신 분들이니까 상대적으로 한국에 대한 어떤 여러 거리감이 상당히 좀 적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아까 우리들은 결국은 한 6주간의 적응 기간을 거쳐서 그 이후로 이분들이 한국 사회에 뭐 직업을 갖거나 등 다양한 형태로 정착하는데 정부는 최선을 다해서 돕겠다는 그런 입장을 분명히 밝힙니다. 예. 요거는 뭐 진천 국민들하고 약속한 대로 8주, 그러니까 지금 한 2주 지나서 한 6주 남은 거죠. 그 기간 동안은 여기서 한국에서 정착할 수 있는 뭐 한국어 간단한 교육이라든가 기본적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그걸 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어린이들이 많으니까 어린이들한테 대한 또 다양한 뭐 이렇게 서비스 같은 거 이런 걸 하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마 지금 현재 몇 군데 장소를 물색 중인데요. 이분들이 조금 장기간 계시면서 좀 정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교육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이수할 곳으로 아마 이전을 하게 될 겁니다. 그 과정을 거쳐서 아마 그때쯤 뭐 정부가 개인 면담을 통해서나 그래서 이분들이 좋은 일자리를 만들다든가 이런 부분들을 그때쯤에는 정리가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뭐 아직까지 일괄적으로 어떻게 한다. 또 이분들도 개개인의 어떤 사정이 전부 다 다릅니다. 뭐 거기서 했던 역할, 직업, 뭐 또 개인 능력 이런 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총리님, 십니까? 물색의 어떤 기준?
아직은 뭐 아직 법무부하고 좀 더 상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아직 거기에서는 우선은 조금 안정을 되찾는 게 제일 우선이고, 그분들이 그 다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직업을 갖는다든가 이런 것들은 거기서 이제 개별 가족 간의 면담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결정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 이야기하기는, 예. 그거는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판단할 때 역시 그런 것도 함께 고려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개개인이 가진 어떤 특장을 잘 살려주는 것이 이분들이 정착을 돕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 정도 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